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아빠가 생일 선물로 받은 교촌치킨 쿠폰으로 산 치킨을 먹어볼 거예요.
치킨입니다.
떡갈비랑 계란, 삶은 계란도 있어요. 후식으로 먹을 거예요.
치킨무도 있네요.
네, 먹어보겠습니다.
여러분도 한 입.
아, 그거 저희 엄마 손이에요.
엄마도 먹어보라 해야지.
맛있네요.
먹어보세요.
아니, 여러분도 한 입.
여러분도 한 입. 창미 영둥이는 왜 마스크를 머리에 썼어요?
마스크는 뭡니까? 마스크.
웃기게 보이게 해서.
자기소개.
다들 아는데 뭐. 그렇지 않습니까?
아빠예요.
비니 선물로 받았습니다.
비싼 거입니다.
와이프한테 선물 받았어요. 제 아내가한테 제 돈을 주고 선물을 받았습니다. 주스. 교촌 거는 많이 안 드셔? 이거 맛있다.
여러분, 밥 먹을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밥 먹을 때 방귀와 트름을 절대 끼지 마. 절대 끼거나.
아, 입맛 떨어져 맛있어.
내가 귀 막으라 했잖아.
교촌치킨 맛있습니다.
모르겠다.
오리지널 반반입니다. 남대야 고맙다.
맛있어. 맛있어. 뼈 있는 거야, 아빠?
응.
딱.
닭은 뼈 있는 게 더 맛있어.
여러분도 한 입. 이거 매울지 모르겠네요.
살짝 매콤한데 영중이는 먹을만 하겠는데?
많이 매워.
영중이 좋아할 것 같은데?
너무 매운데? 계란.
엄마 많이 맵다 했잖아.
여러분, 떡갈비.
어린이들은 이거 절대 먹지 마세요. 엄청 매웁니다.
매운 거.
영중이는 어린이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 어린이입니다. 이영중은. 이영중 말 듣지 마세요. 이영중은 어린이라서 그래요.
매운 거 잘 먹는 어린이.
얘는 쭈꾸미도 먹어요.
다음엔 쭈꾸미 유튜브 할까요?
우리 동네 인천에 엄청 쭈꾸미 맛있는 데 있습니다.
저는 매워서 못할 것 같아요.
영중이 잘 먹습니다. 엄청 매운.
여러분도 한 잔.
맛있다. 굉장히 맛있네.
박유희 엄마가 해준 김치볶음밥에 모짜렐라 치즈 넣은 거 먹을 겁니다.
여러분도 많이 먹으세요.
저희 형은 노른자를 제일 좋아해요.
완전 맛있더라.
맨날 뿌링클만 먹다가 진짜 오랜만에 교촌 먹습니다. 동치미.
먹으세요. 여러분도.
그렇지.
여기 와서 나의 원래 정체는 이거다!
여러분, 제가 웃긴 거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. 기다려주세요.
방귀 낄라고?
아니.
야, 경찰 이거다! 어!
맛있다.
자, 이번엔 이거 먹어보겠습니다.
음.
순수하게
여러분, 나 이거 이거 아니.
먹을래? 닭다리?
응? 난 닭다리다.
이제 지쳤습니까? 말 안 합니까?
왜요?
먹지도 않고 말도 안 하고.
전 먹고 있는데요.
여러분,
진짜 아니에요.
밥을 먹으면서 장수말벌을 가까이 찍은 사진은 절대 보지 마세요.
네.
왜?
징그럽습니다. 입맛도 떨어져요.
네, 저희 장수말벌이 징그러워요.
징그러운 거 보면 원래 입맛 떨어지지 않나요?
맞아요.
근데 이창민, 이영중은 밥 먹으면서 핸드폰 못 봅니다.
알아요.
중요한 건.
응?
진짜 맛있습니다.
제가 진짜 재밌는 거 보여줄게요. 놀라실걸요?
이창민, 이영중네 엄마, 제 사랑하는 아내가 그 스트레스성 위염에 걸렸는데 닭을 안 먹는다 그러더니 지금 엄청나게 먹고 있습니다. 지금 닭이 모자랍니다.
4개 먹었어.
이 닭 조각에 한 뭐 많이 나와야 한 18, 22조각 18조각 나올 것 같은데 거기서 4개나 먹었으면 거의 30%를 먹은 겁니다.
핸드폰 어디 있니? 내 핸드폰 있잖아. 어디다
이때 난센스 퀴즈! 바로 쥐가 4마리 있으면 10!
지포!
정답!
오, 파이어! 여러분, 제가 신기한 걸 파이어!
아, 변태. 나 갑자기 안 먹는 이영중이네요.
썰 파워!
배부른가 봐요.
벌써? 그 매운 거 먹어서 못 먹는 거 같아.
콜라 좀 주세요. 네.
저희 장난치는 모습을 보여줄게요. 이걸로.
우와! 쫀득하게 치즈.
여러분 보이시나요? 오, 김 나는 거 보이시나요, 여러분? 와.
김은 왜 뿌렸지?
그러니까요.
아빠, 응. 김 안 뿌렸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 나. 치킨 good!
<laughs> 치킨군! 아, 모짜렐라 치즈를 더 넣었어야 되는데 실수했습니다.
네.
맛있습니다.
난쟁이 같아.
딱 똑같아.
맛있습니다.
자르지 마.
이영중은 최강 히어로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.
그래서 지금 잇몸이 일으키게 하고 있어요.
그걸 먹고 먹어서 그런가?
자, 먹방 끝!
끝!
꺼져.
끝! 휴게.